세상엔 정말 많은 음식들이 있습니다. 맵고 짜고 달고 맛있는 음식, 맛없는 음식을 넘어 정말 이걸 왜 먹지? 할 정도로 괴랄하기까지 한 음식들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 취두부나 구더기 치즈, 캐비아 같은 각종 매체에서 혐오 음식이라고 해 여러분들 또한 많이 보고 들어봤을 음식들도 많습니다. 우리가 맛있게 먹는 음식인 청국장이나 홍어 같은 경우에도 외국에선 혐오 음식이라고 하니 정말 나라별로 취향이나 입맛, 정서에 따라 그 혐오 음식이라는 경계가 무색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나라를 막론하고 조리 과정이 너무 잔인하고 혐오스러운 괴식들이 있는데요. 어쩌면 동물학대가 혐오 음식이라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우리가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진 않은가 싶기도 합니다. 과연 어떤 음식이 그런 음식일까요? 간단한 지식을 알아보는 시간. 이번 주제는 혐오 음식으로 가장한 동물학대입니다. 첫 번째는 루악입니다. 아마 이번 영상에 소개할 음식 중에 가장 흔하고 루악 커피라고 해서 많이 접해봤을 법한 음식입니다. 커피 체리를 먹고 난 사양고양이 똥에서 추출한 원두로 커피를 내어 먹는 것인데요. 겉으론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요즘 들어 루악 커피의 판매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찾는 사람이 많아지면서 이를 대량 생산하기 위해 사양고양이를 가둬놓고 커피 체리만 먹이다 보니 과도한 카페인 때문에 탈모, 영양실조, 위염 등 각종 합병증으로 인해 죽는 사양고양이가 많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루악 커피를 최악의 커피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많다고 하네요. 두 번째는 카오야장입니다. 중국 요리인 카오야장은 오리의 발을 요리한 음식인데요. 닭발의 민족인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게 뭐가 문제야 싶긴 하겠지만 카오야장의 조리법은 실로 엄청 잔인하기 때문에 이번 주제에 넣게 되었습니다. 조리 과정을 살펴보면 경악을 금치 못하는데요. 철판에 양념을 하고 살아있는 오리의 발에 양념을 뿌린 뒤 오리가 들어있는 철창을 철판 위에 올립니다. 그럼 달궈지는 철창에서 오리가 미친듯이 뛰어다니는데 발이 다 익어버리고 몸만 살아있는 채로 철장에 서 있는다고 합니다. 그 다음 오리발을 잘라먹고 남은 몸통은 다른 요리에 쓴다고 하네요. 이 요리법은 너무 잔인해서 중국에서도 금지하였다고 하지만 아직도 암암리에 먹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탕커우 루양입니다. 고기가 정말 부드럽고 겉은 바삭해서 정말 맛이 좋은 음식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 음식은 새끼를 밴 어미양을 통째로 구워 익힌 뒤 배를 갈라 어미의 자궁에서 같이 익혀진 태아를 꺼내 먹는 음식이라고 합니다. 이는 예전에 우리나라에서 먹던 임신한 돼지를 삶거나 구워 마찬가지로 어미돼지에서 새끼 돼지를 꺼내 먹는 애저라는 음식과 매우 비슷한데요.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그 의미가 변질되어 어린 돼지를 애저라고 하지만 앞에 말한 태아 상태의 돼지를 먹는 행위는 나라에서도 불법으로 정해 유통을 금지하고 있다고 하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원숭이 골입니다. 제가 소개할 5가지 요리 중 가장 잔혹한 음식인데요. 살아있는 원숭이의 골을 잘라 뇌를 숟가락으로 꺼내 먹는 것입니다. 특이하게도 원숭이 골을 먹을 때 원숭이의 발밑에 북을 매달아 놓는데요. 이는 살아있는 원숭이의 머리를 가르게 되면 고통을 참지 못하고 발을 구르는데, 이때 발을 구르면 북을 쳐서 소리가 나고 이 소리가 나는 동안에 먹어야 신선하다고 해서 발밑에 북을 매단다고 합니다. 일부 원숭이들은 그 고통을 참지 못하고 탈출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요. 골이 반쯤 열려있는 원숭이가 고통에 뛰어다니다가 죽는 상황도 있다고 합니다. 정말 끔찍하기 그지없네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오르톨랑입니다. 프랑스 요리 중 하나인 오르톨랑은 가히 그 맛이 신의 음식이다 할 정도로 천하일미라고 하는데요. 프랑스 대통령이었던 프랑수아 미테랑은 죽기 전 먹었던 마지막 음식이 오르톨랑이었을 정도로 매우 좋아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르톨랑을 만드는 과정 또한 정말 잔인한데요. 오르톨랑은 원래 오르톨랑 촉새에서 따온 이름으로 이 새를 잡아 캄캄한 곳에 가두는데 가둘 때 빛을 보지 못하게 한다는 명목으로 눈을 뽑기도 한다고 합니다. 여하튼 먹이를 계속 공급해 살이 통통하게 찌도록 만들고 한 달 뒤에 오르톨랑을 꺼내 술의 일종인 브랜디에 산채로 익사시키는데요. 그 이후에 익사한 오르톨랑을 건져내 오븐에 구워 먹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웃기지도 않은 것이 이 음식을 먹을 때 사람들은 자신의 모습이 신의 분노를 사는 건 아닐까 두려워 흰 천을 머리에 덮고 먹는다 합니다. 이 외에도 살아있는 새끼쥐를 먹는 산찌얼, 인조적으로 거위의 간을 불리는 푸아그라 등 많은 동물 학대들이 존재합니다. 앞서 영상에서 설명할 때 요리, 조리, 음식이라고 했지만 사실 이해를 돕기 위한 것이지 저는 이것들을 그 어떠한 부류에도 놓고 싶지 않습니다. 인간들의 지나친 식욕에 의해 잔인하게 죽어나가는 동물들을 보면 정말 불쌍함을 넘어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데요. 도축과 도살은 엄연히 다르고 이것은 요리가 아닌 명백한 동물 학대입니다. 혐오 음식이라는 항목에도 넣고 싶지 않은 음식이라는 가면을 쓰고 있는 동물학대. 그저 인간들의 욕심에 의해 아무런 영문도 모른 채 잔인하게 죽어갔던 동물들에게 대신 사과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